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선언입니다. 절대 주권의 선언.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그것은 창조와 역사의 마지막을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 주권 선언입니다. 바로 이 주권 선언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하신 것입니다. 아담에게도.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요. 나는 전능자라. 절대 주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이 세상의 선악은 내가 결정한다. 좋다 나쁘다 내가 결정한다. 내가 주인이다. 너는 종이니 종은 주인의 시키는 일만 하면 된다. 네가 선악을 따먹고 네가 좋다 나쁘다를 결정하면 주권 선언을 하기 때문에 나하고 대결이 되므로 너는 죽는다. 바로 그 하나님 주권 선언을 아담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의 꾀임에 빠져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주권자가 되겠다. 하나님과 당당한 주권 대립을 함으로 죽었죠. 쫓겨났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주권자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여러분께서 하나님 이것이 좋습니다. 저것이 나쁩니다. 나는 내대로 하겠습니다. 이 주권 선언을 하면 죽습니다. 우리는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존재는 하나님 것이므로 어떻게 되었든 하나님이 좋다면 좋은 겁니다. 하나님이 나쁘다면 나쁜 겁니다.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왈가왈부하면 안 돼요. 우리의 오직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대로 하시옵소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자기 자신의 주권 포기입니다. 예수님은 종으로 일생을 살았지 주권자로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좋다 나쁘다 결정을 안 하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무한히 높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유의해야 될 것은 우리가 주권 행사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깨어져야 돼요. 우리가 깨어져서 주권 행사를 하지 말아요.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만 우리 스스로가 주권 행사를 하면은 하나님은 네가 주인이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라.
네가 마음대로 선악을 판단하고 네가 행하는 것이니까 네가 마음대로 살아. 내가 뭐 책임질 거 뭐야? 하나님 그렇게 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주권 행사를 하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여기도 하나님께서는 주권 선언입니다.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9절요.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이제 요한은 자기 소개를 하는 거죠. 자기 소개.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과 동등한 형제라. 요한은 천사가 아니라 우리가 동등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예수의 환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한 것은 큰 환난을 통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지금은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죠. 그때는 전혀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세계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모두 다 순교할 각오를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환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고통을 함께 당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도들이 다 순교했지요. 그리고 로마에서 얼마나 많은 신자들이 잡혀서 짐승에 찢기고 횃불이 되고 캐타콤브라는 땅굴 속에 들어가서 일생을 보내고 그런 고통을 당한 겁니다. 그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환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도 대웅건 시절에 얼마나 많은 순교자가 생겨났습니까? 일정 30년 동안에 아마가라스 오미감이 일본신과 싸우다가 순교했고, 6.25 사변 때 공산주의와 싸우다가 수많은 사람이 죽었고, 정말로 우리가 지금 예수 믿는 것은 아주 푹신푹신한 여유 자리에 앉아서 예수 믿어요. 우리 한국만도 우리보다 앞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무시무시한 고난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복음을 증거했는데, 우리는 뭐 예수 믿는 사람이 연이어 대통령이 되고 온 한국의 지도적인 인물들이 다 크리스찬이고 기독교 문화가 한국에 뿌리를 내리고 국민의 근 4분의 1이 예수를 믿고 있으니 우리 한국에 예수 믿는다고 해서 여러분 핍박을 하여 감옥에 갇히고 할 사람 없습니다. 국회의원의 과반수 이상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라의 법을 만드는 사람. 우리 한국만 지금 기독교가 철저히 우리 한국 사회의 문화를 뿌리내리고 확실하게 하늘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한 나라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아마 미국 다음으로 한국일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 예수 믿는 얼마나 편안하게 믿습니까? 요새 우리 예수 믿는 것을 자랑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것을 수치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슴 펴놓고 우리 예수 믿는다 그럽니다.
이러니 참으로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 시대에 태어나서 지금 예수 믿는 사람 너무너무나 평안히 믿고 복받고 사는 줄 아십시오. 그러니 우리가 우리 선조들보다도 더 뜨거운 마음과 열심을 가지고 주님께 충성을 해야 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환난과 나라와 우리가 바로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하늘나라를 위해 살지 않습니까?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 고통을 당하면 참아야죠. 어떻게 합니까? 주님의 오실 날을 바라보고 간절히 기다리며 참습니다. 낮에나 밤에나 눈물 흘리며 주 예수 오시기를 고대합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리까. 옛날 사람들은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고통 가운데 참고 기다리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결국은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떴는데, 그것 다 이제 우리 시대에 큰 복을 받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오실 것을 눈앞에 두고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멀리 두고 기다리는데 우리는 이제 바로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옛날에 레이건 대통령 취임했을 때 그 여러 단체들이 축하를 합니다. 경제인은 경제인 모임이 있고 뭐 정치인 모임, 학자 모임, 우린 종교인 모임에 가서 큰 천막을 치고 아주 수천 명의 사람들이 레이건 대통령 오기를 기다립니다. 대통령이 쭉 취임하고 난 다음 각 단체를 이제 돌아보십니다. 그때 제가 대통령 오면 대통령 모시고 강연을 하게 돼 있는데, 아, 이거 뭐 저녁부터 정말 기다리는 것 보통 답답하지. 몇 시에 올지 모르니까. 레이건 대통령 오는 시간도 몇 시에 올지 모르기 때문에 7시부터 앉아가 찬송하고 기도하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한번 무전을 들고서 대통령이 어디쯤 왔다 어디쯤 지나가니까 전부 정신을 차리고, 나도 막 졸음이 와서 못 견디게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갔는데 시차 때문에 졸음이 와서 못 견디어도 대통령 올 때 자면 안 된다고 깨가지고서 그냥 쫙 정신. 밤 12시가 돼도 아직 안 와요. 그런데 또 계속 무전 연락은 옵니다. 지금 대통령이 지금은 이제 경제인 모임에 다 통과하고, 이제 뭐 정치인 모임에 통과하고, 뭐 학자들 모임에 통과하고 그랬다. 그 다음에는 얼마 있지 않으니까 이제 대통령이 바로 우리 종교인 모임에 가까이 왔으니까 준비하라 그래서, 아, 나도 탁시도 있고 다 있고 이제 탁 강당에 올라가서 탁 준비하고 이런데, 마지막에 연락 오기를 대통령이 그만 갑자기 몸이 편찮아가지고서 종교인 몸에는 안 오고 떠나갔다. 완전히 기다린 것이 헛짐이 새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없이 그냥 제가 나가서 강연을 하고 그 종교인 집회를 마무리 지었는데요. 일개 대통령이 오는 것도 그렇게 저녁부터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나중에는 공치고 말았지만은 지금 우리 예수님 오시는 것은 저녁부터 초대 때부터 기다려요. 예수님 오시기를. 초대 때부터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그 다음 또 그 다음 세대 바통을 넘겨주고 또 다음 세대 바통을 넘겨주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 바통을 잡고 있는데 우리는 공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진짜로 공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시대에는 주님이 오실 줄 나는 확신합니다. 진짜로 오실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환난에도 동참하고 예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오래 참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바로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로서 하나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하나님 말씀 증거하고 예수님의 죽었다 부활하신 우리 구주란 복음 증거 때문에 잡혀서 밧모라는 섬에 그런 유배를 가 있었습니다. 이 밧모섬은 소아시아의 해안에서 멀리 떨어진 그 칠고 화산이 있는 작은 섬으로 당시 도미시안 황제에 의해서 유배되어서 그곳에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도미시안 황제는 바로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디도 대장의 동생입니다. 그래서 그 로마의 10대 황제가 계속해서 기독교인들을 무시무시하게 박해를 했는데 그 박해를 받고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었습니다. 10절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 주의 날, 뭐 주의 날이니까 주일 아니겠습니까? 부활한 날이 주의 날이 아니겠습니까? 유대인의 안식일은 토요일이지만은 주님은 주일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안식일을 주일날로 지낸 것입니다. 왜 그러냐? 안식일은 구약에 속하지만은 우리는 신약 새로운 언약입니다. 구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지 않으므로 구약은 철폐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새로운 언약을 맺으십니다. 우리의 모든 출발은 구약은 우리의 뒤에 그림자요 우리의 뿌리지만은 우리의 새로운 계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맺은 계약입니다. 그러므로 이 새 계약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날이 교회의 출발입니다. 계약의 출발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모든 죄를 완전히 사하시고 새로운 믿음으로 구원받는 새로운 계약의 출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교 신자들은 토요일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날을 섬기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신 날도 안식 후 첫날인 주일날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한 날도 주일날이고 성령 강림 날도 바로 주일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의 첫 시작인 주일날을 섬기는데, 예수님이 언제나 예수님 제자들 만날 때 주일날 나타났거든요. 토요일날 예수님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 주일날 제자들이 모였을 때마다 안식 후 첫날에 나타납니다. 그 밧모섬에도 사도 요한이 주의 날에, 주일날 그가 밧모섬에서 아마 예배드리고 있었을 거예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자, 하늘나라는 언제나 성령의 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우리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게 하고 하나님 은혜 속에 있게 해요. 성령 안에서만 시간과 공간이 없습니다. 예수님 2000년 전에 예수님인데도 성령 안에서는 지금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 또 하늘나라가 얼마나 멉니까? 우리에게서 인간의 계산으로 말하면 말할 수 없이 멀지만은 성령 안에 들어오면 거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는 시간도 차이가 없고 거리도 차이가 없습니다. 성령에 감동되면 여러분이 언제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순절 교회가 일반 전통적인 교회와 다른 것은, 전통적인 교회는 머리로서 믿습니다. 머리로서 그리스도를 믿고 나왔지만 오순절 교회에서는 가슴으로 체험적인 그리스도를 주장을 많이 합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의지함으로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그러므로 가슴이 뜨거워져요. 머리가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가슴이 뜨거워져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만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신 임재하심을 성령을 통하여 우리 받아들이기 때문에 가슴이 뜨거워진 사람은 온 생명을 바쳐서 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계 성령 받은 교인수가 약 5억 가까이 되는데요. 왜 그렇게 급속하게 이 복음이 100년 이내에 성령운동이 온 세계에 이렇게 전파되었냐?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성령을 받자 가슴이 뜨거워지고 이 가슴 속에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임재를 느끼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든 장애를 무릅쓰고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가슴이 뜨거워져야 돼요. 머리가 뜨거워진 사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슴이 뜨거워진 사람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 오순절 교회는, 우리 순복음 교인들은 성령을 충만히 받고 가슴이 뜨거워져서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서 눈물로 기도하고 뜨거운 가슴을 갖고 복음을 증거하고 뜨거운 가슴을 갖고 우리가 나가서 하나님 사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슴이 뜨거워져야 돼요. 뜨거운 사람이 좋아. 한 가정을 이루어도 남편도 아내를 가슴으로 사랑하는 뜨거운 남자가 좋고 여자도 뜨거운 여자가 좋아. 찬 사람은 싫어. 아주 냉정한 사람은 싫어. 여러분 어떤 건 나는 그래. 나는 가슴이 뜨거운 사람이 좋아. 하루를 살아도 가슴이 뜨거워야지 얼음장같이 차가지고서 냉랭하게 이해 관계를 가지고 살면 그건 별 재미가 없어요. 여러분은 모두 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뜨거운 가슴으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요한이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을 했더니 영적 세계가 열렸습니다. 자기 뒤에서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이 들리니, 나팔이 불 때는 보통 때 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는 절기 때, 중대한 절기 때 나팔 불지요. 그 다음에 전쟁 나갈 때 나팔 불지요. 어떤 큰 비상한 일이 다가온다는 예시로서 나팔을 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요한의 뒤에 나팔 소리가 났다는 것은 보통이 아닌 비상한 하나님의 계시가 임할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주님 강림하실 때도 나팔을 길게 불지 않아요. 그러므로 나팔 소리가 난다는 것은 하나의 굉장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예시해 주는 것입니다. 11절요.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그냥 요한 보고 주님께서 보고만 쓰라고 말했습니다. 책에 기록하라. 기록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이나 창세기 계시록까지 성경도 기록했기 때문에 남아있지, 들은 사람이 그대로 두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날 또 우리가 신앙이 이렇게 크게 성장한 것은 구라파에서 구텐베르크가 이 인쇄술을 발명해서 성경을 찍어내기 때문에 그랬고, 우리 한국도 여러분 한글로 성경이 번역되어서 반포되었기 때문에 모든 국민 전체가 한글을 배워서 성경을 읽었기 때문에 이렇게 복음이 편만하게 접해요. 한자로 했으면 절대로 안 되죠. 이 한국의 세종대왕이 한글을 반포하신 이후로 그때는 한글에 가지고 음문이라 그랬습니다. 나처가 한문은 진서고 한글은 음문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도 한글은 음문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비하해서 말을 했지만은, 그러나 그 한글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의 복음이 이렇게 전파됐습니다. 그 일정 36년 동안에도 여러분 한글을 보존한 것은 교회입니다. 일본 사람이 와서 한국 언어를 말살시킬 때도 교회는 찬송가와 성경은 전부 한글로 찍어서 그걸 가지고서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러므로 이 인쇄를 한다는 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하나님도 꼭 하나님의 계시를 글로 적으라 했습니다. 이사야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하나님의 계시를 글로 적으라 그랬습니다. 옛날에는 이 양피 가죽에다가 적었지만은 오늘날은 이렇게 값싸게 많이 적어서 우리가 볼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님의 계시를 보는 것을 음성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실제로 주님의 계시를 눈으로 다 보았습니다. 요사이 우리가 텔레비나 비디오를 보듯이 그대로 보았어요. 눈으로 본 것을 적어라. 적어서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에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7교회에 보내라 하시고, 소아시아에 많은 교회가 있었는데 꼭 주님이 7교회를 택한 것은 교회사를 주님이 7 과정으로 나눌 것을 표시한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마지막 교회까지 7세대로 나누어 가지고서 주님께서 섭리하실 것을 이게 예시한 것입니다. 이 교회의 특성을 우리 교회사적 특성으로 해서 나누어서 보여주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7교회만 보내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